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도행전 파노라마 오 장입니다. 사탄의 궤계를 적발하신 성령 오 장. 오 장을 푸는 열쇠는 삼 절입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너의 마음에 가득하여 너가 성령을 속이고. 그렇습니다. 아나니아의 마음에는 사탄이 가득하여, 가득하였고 베드로의 마음에는 성령이 충만하였습니다. 아나니아는 베드로를 속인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속이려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배후에서 조종한 것은 사탄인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이를 적발해 내셨습니다. 그러므로 본 단원의 주제는 사탄의 궤계를 적발하신 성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구속사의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본다는 것은 성경의 표면을 통해서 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을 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표면에는 여러 인물과 사건들이 등장하고 전개됩니다. 그러나 그 인물들, 인물들과 사건들이 누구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는 표면이 아닌 이면을 볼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본 단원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단락 일 절에서 십일 절 누룩을 제거하신 성령, 둘째 단락 십이 절에서 십육 절 표적을 행하신 성령, 셋째 단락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더욱 격렬해진 대결. 첫째 단락 누룩을 제거하신 성령 일 절에서 십일 절. 첫째 단락의 구도는 사탄과 성령의 대결 구도입니다. 여기에 아나니아와 베드로가 각각 사탄의 병기와 성령의 병기로 쓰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리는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되게 하리니 하고 선언하신 이후로 구속의 역사 내내 계속되어 내려왔던 것입니다. 이는 사도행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 아내 삽비라로 더불어 소유를 팔아 일 절. 아나니아가 왜 이, 이렇게 하였을까요? 이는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내용과 대조되는 기사입니다. 바나바라는, 바나바라 하는 사람이 밭이 있음에 팔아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하는 삼십칠 절 말씀과 아나니아도 소유를 팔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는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을 대조해 보면 표면적으로는 똑같아 보입니다. 여기에 영적 분별력이 요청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 궤계에 속게 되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사람들이 모르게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고 부부는 이면에서 공모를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도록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지배한 것은 옛날 아담 하와 부부를 유혹했던 그 사탄이었습니다.
사탄은 아담 하와를 하나님같이 되리라는 말로 유혹했습니다. 그리하여 그 후손들은 하나님 중심에서 자기 중심적인 사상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나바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순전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똑같이 흉내내었으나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의 영광을 얻기 위하여 그렇게 하였던 것입니다. 자신도 교회에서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싶어서 나도 하고 나팔을 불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분위기 속에서 일어난 사건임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즉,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탄은 이처럼 아름다운 공동체를 질시하여 이를 부패시키고 파괴하기 위하여 그곳에 누룩을 집어 넣으려고 한 것입니다. 이는 사장에서도 시도한 위협이라는 공세가 무위로 돌아가게 되자 전략을 바꿔 바꾼 사탄의 궤계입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사탄은 광야교회가 가나안의 첫성 여리고를 함락시키고 약속의 땅에 첫 발을 들여놓자 아간을 통하여 똑같은 음모를 꾸몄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적발하여 가차없이 공동체에서 제거하셨던 것입니다. 어찌하여 이 일을 너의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혼이 떠나니 사 절에서 오 절. 그는 그 공동체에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그 아내도 곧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십 절. 그녀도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마귀의 궤계에 속으실 분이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일 절. 적발하여 내시고 제거하셨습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악을 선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갓 태어난 초대교회를 부패케 하려던 사탄의 음모를 통하여 도리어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오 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십일 절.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도 아나니아의 사건은 일어날 수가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우리는 믿는 마음으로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분위기와 영적인 성숙이 순전했던 초대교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적은 누룩을 제거하는 성별의 역사는 일어날 것이고 일어나야 한다는 확신입니다. 혼이 떠나는 극단의 수단을 통해서가 아니라 교회 안에 형성된 공의와 권징을 통해서도 거짓과 위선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외식은 거룩한 공회에 결코 발을 붙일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거룩한 공회를 훼손하는 일이 예사일처럼 횡행하면서도 무사할 수 있다는 것은 교회가 불러냄을 받은 거룩한 무리라는 구별점이 위협을 받을 만큼 세속화되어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사탄의 작전은 외부로부터 가해지는 박해뿐만 아니라 내부로부터의 부패에 의해서 무력화시키려는 양면 작전을 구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구약교회와 초대교회와 현대교회를 막론하고 변함없이 반복되고 있는 사탄의 궤계라는 경각심입니다. 둘째 단락 표적을 행하신 성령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둘째 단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삼 절의 빛 아래서 보아야만 합니다. 즉 사탄과 성령의 대결 구도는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의 사건만으로 사탄이 궤계를 포기했다던가 끝이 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의 손으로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의 십이 절 말씀은 사 장 삼십 절의 응답으로 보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사도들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충만히 임하사 사 장 삼십일 절, 다만 사도들의 손을 의의 병기로 사용하셔서 역사하신 성령의, 성령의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단락에서 누룩을 적발해내시고 제거하신 성령께서는 둘째 단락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며 사탄의 진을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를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루살렘 근읍입니다. 십육 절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는 본문을 설교하면서 제목을 특명 예루살렘을 정복하라고 정한 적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근읍 허다한 무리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러운 귀신이란 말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더러운 귀신에 의하여 괴로움을 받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성령께서는 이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 점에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첫 단락에서 고찰한 아나니아의 사건을 심판이라는 차원에서만 보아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가 병들어가는 것을 성결케 하신 치료였던 것입니다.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던 사람이 고침을 받듯 그리스도의 몸을 건강케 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최우선적으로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 하는 십이 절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나아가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라고 말씀합니다. 십사 절. 이런 맥락에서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심지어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 그림자라도 네게 덮일까 바라고를 모방하거나 지나친 관심을 두는 것은 금물입니다. 이는 마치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사람의 손을 댐이 없이 무너짐과 같이 예루살렘 도성의 견고한 터를 무너뜨리기 위한 성령님의 비상섭리였던 것입니다.
이에 대한 사탄의 반격이 어떻게 나타나리라고 예상이 되십니까? 셋째 단락, 더욱 격렬해진 대결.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 그러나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었습니다. 십구 절. 끌어낸 것만이 아니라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고 명하십니다. 이십 절. 사탄과 성령의 대결은 더욱 격렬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주의 명령에 얼마나 철저하게 순종하였던지 저희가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쳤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 이렇게 하면 자신들의 신상에 어떤 일이 닥치리라는 것을 모르는 바 아니었으나 겁없이 전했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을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지체가 불의의 병기로도 의의 병기로도 사용될 수 있음을 봅니다. 병기라고 말씀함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병기란 전쟁에 사용되는 무기를 말합니다. 이제 사도들은 의의 병기로 사용되어 사탄의 진을 공격하고 있으며 대제사장들은 불의의 병기가 되어 이를 분쇄하려고, 분쇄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적자들은 다시 잡아다가 공회 앞에 세웠습니다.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합니다. 이십팔 절. 사도들은 대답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십구 절. 사도들은 공회 앞에 잡혀가는 것을 신문을 당하러 간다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증거할 기회로 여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 가지를 들어 증거합니다. 첫째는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다. 삼십 절. 둘째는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삼십일 절. 셋째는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고 증거합니다. 삼십이 절. 베드로의 증언을 예의 관찰해보면 참으로 예리한 면이 있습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대목입니다. 삼십 절. 우리 조상이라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왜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조상들과 언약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예수를 죽인 너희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물론이요 그들의 조상도 배반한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더욱이나 자신들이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다 하니 저희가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했다고 말합니다. 삼십삼 절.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의 가장 아픈 곳을 찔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교법사 가말리엘의 충고가 등장하고 있는데 묘한 여운을 남깁니다. 그는 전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 즉 드다와 갈릴리 유다를 예로 들고 있는데 여기 공통점이 있습니다. 드다나 유다는 다 같이 일어나 백성을 꾀어 좇게 하다가 죽임을 당하매 좇던 사람이 다 흩어졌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이제 예수도 일어나 백성을 꾀어 좇게 하다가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 사람들을 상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에게로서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합니다. 삼십팔 절. 다시 말씀드리면 결과도 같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그렇게 되리라고 여겼을 것입니다만 만일 하나님께로서 났으면 너희가 저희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고 충고합니다. 삼십구 절. 저희가 옳게 여겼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에 무게를 둔 것이 아니라 보나마나 무너지게 될 것이 뻔한데 뭐 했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사도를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았으나 사도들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사십이 절. 그것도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말입니다. 사십일 절. 더욱 격렬해진 대결을 보게 됩니다. 이 점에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가말리엘의 충고는 결국 사도들이 증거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과 영광 받으심이 하나님께로서 났다는 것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과 저들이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었다는 역사적인 교만을 남겼다는 점입니다.